야성 감성의 시 이백육십사 회 삼. 고양이 두 마리 앙칼진 눈으로 위협한다. 작은 것들이 형제인상 싶은데 영역 다툼하듯 살기를 품고 노려본다. 저 어린 것들이 돌돌 감았던 본성을 꼬집어내고 있다. 야성의 고양이들, 이 추운 날 제 영역이라며 다툼한다. 내 집에서. 집 고양이 어미에서 들 고양이로 태어난 그들은 삶 앞에는 형제도 없다. 단지 추운 겨울배를 채울 차가운 음식이라도 얻으려고 저렇게 싸움질한다. 그들이 걸어갈 발자취를 빠짐없이 쌓아가는 들고양이 형제들, 서로 눈을 부라리면 바라보고 있다. 나도 한때 할아버지 오일장에서 달콤한 붕어빵 사오시면 동생들보다 먼저 먹어치웠다. 행이라는 커다란 간판을 내세워서 고양이처럼 독차지하려고 왕망거렸다. 나누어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고양이처럼 독재자가 되려고 했다. 커다란 적막이 양지의 햇살처럼 포근한 오후 한때. 구두를 닦으면, 구두를 닦는 것은 네가 그리워서만은 아니다. 구두 잃고 길 떠나는 사람들에게 마음이 따라가면 헌 구두를 새 구두로 하나씩 나누어 주기 위함이다. 구두를 닦으면 배를 닦는 것은 하루 내내 길바닥 걸어간 행고의 마음베개 외로이 앉아서 한숨 닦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 세상 별빛이 되라 손짓하는 것이다. 고독이 저녁마다 거울을 닦듯 구두 닦는 것은 삶을 닦는 것, 삶 위에 내려앉은 무게를 닦아내는 것. 저녁별 가득 든 구두통 메고 눈 내리는 골목길 걸어가는 사람들은 별 하나씩 가슴에 안고 돌아가고 발자국 따라오는 별바람 소리에 가랑잎 굴러가는 겨울 저녁 한때처럼. 바퀴. 여자를 벗어 던지고 어머니로 갈아입었던 그녀가 어느새 할머니를 갈아입고 있다. 손자는 그녀 앞에서 미래의 꿈이라면 재롱을 떠는데 나는 가만히 그녀와 손자를 바라보며 바퀴 생각을 한다. 바퀴도 진화하는 것일 텐데 달구지, 손수레, 자전거, 경운기, 트랙터, 기차, 자동차, 비행기, 바퀴들 왜 불쑥 손자와 그녀가 바퀴로 생각된 것일까? 정조 할머니와 할머니, 어머니, 아들, 손자는 너무도 아름다운 관계인데 손자와 그녀와 나는 따뜻한 관계일 텐데 무섭도록 불어나는 홍수진 강물처럼 흘러가는 그런 따뜻한 정의 관계일 텐데 여자를 벗고 어머니로 갈아입은 그녀 곁에 바퀴 같던 손자가 뒹굴고 있다. 재롱을 온몸으로 굴리고 있다.